반갑습니다. 초롱공인중개사 사무소 소장 방이선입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10일 목요일 밤이에요. 좀 전에 9시 반까지 이제 지방세 대학원 수업을 마치고 블로그 하나를 쓰고 이렇게 유튜브로 오늘 하루 간단하게 그냥 인사를 드리고 퇴근을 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낮에 오후에 이제 약속을 하고 상담을 하러 오셨던 그 사모님 중에 이제 한 분이, 어, 오전에 오셨네요. 오전 10시 반에 약속을 하고 오셨던 사모님이, 어, 좀 많이 좀 안타까웠었어요. 어, 그걸 잠깐 이제 공유를 해드리면, 음, 그 사모님은 지금 럭키 동네에 계신데, 현재는 어, 굉장히 10년 넘게 세입자로 계신 거예요. 어, 예전엔 충분히 그 집을 사고도 남을 만큼, 어, 돈을 들고 계셨고, 어, 그런데도 이제 주택을 늘 매수하려고 아파트는 사실 생각이 없어서 그냥 전세를 계셨었대요. 어, 그러면서 이제 몇 차례 중간에, 어, 친하신 친구분들이, 어, LCT 사는 것도 옆에서 같이 가가 구경도 하고, 어, 임상도 가고 다 했었었고, 그때도 안 사셨고, 어, 그리고, 어, 뭐, W도 그 당시에 뭐, 거의 어, 프리미엄 없이, 어, 살수 있던 그런 시대에 친구분들은, 어, 그걸 다 사셨는데, 어, 그때도 그냥 지나가셨고, 어, 그리고 이제 사모님은, 어, 부산 말고, 부산 인근에 어, 수익형 그 부동산으로 어, 통원룸 건물을 이제 사셔가지고, 어, 어느새 한 10년째, 거기서 매월 수익을 이제 받고, 굉장히 그 동안 재미나게 이제 수익을 얻고 계신 거였죠. 근데 집은 그냥 이렇게 전세를 사시고 수익형 통원룸을 가지고 계시면서 거기서 매달 수익을 내시고 그리고 집은 내 이름으로 된 땅을 가져야 된다는 그런 이제 마인드를 가지시고 사장님하고 늘 괜찮은 단독 주택을 보러 다니셨대요. 그러다 보니 마음에 드는 주택은 아직 잘 없었고. 어 아직 뭐산 상태에서, 뭐, 여태까지는 그래도 뭐, 나름 매월 수익이 그 수익형 부동산에서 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음 재미나게 잘 지내오셨는데, 얼마 전에 이제, 어, 집을, 현재 살고 있는 지금 그 럭키 동네가 거의 처음에 살려고 했었던, 어 그때 그 금액보다 10억 넘게 이제, 어, 이미 매매가가 올라 있는 걸 보고, 그리고 W도 이미 뭐 25, 6억이 넘잖아요, 그죠? 어, 그때 이제 사셨던 그 친구분들이 또 양도 차이 나 있는 걸 보고, 어, LCT도 마찬가지고, 어, 비슷비슷한 레벨의 친구분들끼리 얼마든지 같이 투자하려면 할 수도 있었고, 돈도 들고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투자의 방향이, 어, 친구분들은 어, 굉장히 이제 괜찮은 그런 아파트들을 프리미엄 없던 시절에 매수하는 방향으로 투자를 하셨고, 어, 사모님은, 어, 월 수익 나는 그 수익형으로, 어, 방향을 틀었고 어, 그리고 터가 있는, 내 땅이 있는 주택을 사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동안 어, 그쪽으로 이제 투자를 하는 방향을 잡고 계셨고, 그랬는데 어느 날 문득 지금 이야기들을, 어, 주변 이야기를 종합을 해서 보니 이건 아니라는 거죠. 사모님을 오셔가 저한테 소장님 벼락거지라고 들어보셨나요? 얘기하시더라고요. 벼락거지가 뭐예요? 이랬더니 현금을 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무주택 내지는 살고 있는 집 1주택만 들고 있는 상황에 주변 인근 실물 자산들의 가치가 너무 상승을 해서 돈을 지고 앉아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보니 그야말로 하루아침에 너무 격차가 벌어져서 벼락 부자의 반대말이 벼락거지라는 거죠. 벼락거지가 된 그런 기분이라고. 일주일 내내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다고. 너무 현실을, 바로 맞닥뜨린 현실을 돌아보니까 지금은 이제 너무 격차가 벌어져 있고, 친구들하고. 근데 방향 전환을 이제 지금 수습해서 하려고 하니 이걸 어디부터 계획을 세우고 어떤 식으로 추진해야 될지 몰라서, 어, 조롱수님 유튜브를 듣다가 좀 조언을 구해야 될것 같아서, 어, 왔다고, 어, 그래, 오셨다더라고요. 어제 전화가 왔고, 오늘 이제 예약을 하고 상담을 하고 가셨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그 수익형 그 건물을 매도를 하신 후에, 그때 다시 오시라고 이제 조언을 드리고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그랬던 일이 있고요. 지금 이것처럼 늘뭐저 느끼는 바지만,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그 투자의 방향성, 그리고, 투자하는 그 타이밍, 부동산은 타이밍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가 몇초 타이밍으로 정말 뭐 길거리에, 교통사고에 어떤 그런 참사를 피하기도 하고, 맞죠? 어뭐몇초 상관으로, 뭐또 뭐, 하여튼 천당과 지옥이 갈리기도 하잖아요. 맞죠? 그만큼, 살아가는 뭐 인생 자체가 다 타이밍인데, 능력이 없어서 뭐, 그걸 못했다 하면, 덜 슬프잖아요. 근데 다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도 미처 그까지 생각을 못한 사이에 너무 이 방향이 내가 가는 길과 반대 방향으로 거리, 괴리감이 벌어져 있다 보면 허탈감이 오죠. 저는 그 벼락거지가 된 기분이라는 그 느낌이 너무너무 이해가 이제 되는 거예요. 늘전 투자의 현장에 앉아있기 때문에 여기 앉아있으면 다 보이거든요. 방향성을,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늘 길을 열고, 점검을 하고, 어, 또, 이야기를 좀 경청을 하고, 어, 계획을 세우고, 어, 이렇게 가시는 분하고, 어, 유튜브에 제가 어떤 영상들을 올려도 댓글에 그런 글을 다시는 분들이 계세요. 너무나 외골수적인 어떤 그런 마인드로, 뭐, 하여튼 뭐, 다주택자들은 뭐, 다 망해라, 뭐, 내지는 뭐, 어, 지금 뭐, 정부 정책이 이러니 뭐, 어, 뭐, 집을 사는 게 뭐, 맞느냐, 아니냐. 너무 본인의 어떤, 그, 뭐딱 단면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계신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이 댓글을 한 번씩 올리는 걸 보면, 그냥 의사소통이 안 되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그런 글들은 채널 숨기기를 해서 그냥 아예 노출이 안 되게 해버려요. 얘히 에너지만 뺏기는 것 같아서, 뭐, 투자 어떤 관점이 없으면 부동산에 아예 들어오셔서 그런 유튜브 자체를 볼 필요도 없어요, 그런 분은. 그냥 기다고 그냥 딱 그대로 사시면 되고, 집 아예 안 사시면 되는데, 뭐, 온 부동산에 뭐 유튜브에 이렇게 다니면서 댓글로 완전히, 뭐, 익명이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너무 아닌 글들을 다시는 정말 그런 경우 없으신 분들이 계셔서, 그 일일이 다 응대도 안 합니다, 그런 글들은. 근데 그런 분들이 자칫 잘못하면 벼락거지가 된다는 거죠. 정말입니다. 그런 걸 오늘 제가 좀 굉장히 가까이에서 이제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옆에서 배우면서 많이 좀 안타까움을 느꼈었던 그런 사례가 있었고요. 어, 그리고 그러다 이제 오후에 이제 또, 음, 사모님 한 분이 다녀가셨어요. 그 사모님 같은 경우도 그분은 굉장히 또 자금이 많이 들고 계신 분이에요. 근데 또 그분의 그 친구분들 레벨은, 어, 전부 이미 다 괜찮은 물건들을 다 들고 계신 거예요. 근데 그냥 현금으로 그냥, 마 그냥 들고 계셨던 거예요. 돈이 보통의 금액이 아니에요. 꽤 많은 금액을 그냥 현금으로 들고 계시더라고요. 소장님 지금 이것도 저 이렇게 있어야 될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것도 좀 플랜을 짜서 투자를 해야 될것 같은데 좀 도와주세요. 이제 그리고 다녀가셨어요. 토요일 날 이제 뵙기로 다시 했고요. 저도 물건을 좀딱 저도 그 정리를 해서 또 상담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가신 분이 계시고 그 다음 그러던 중에 어 이제 또 한 소장님이 전화가 와서 저 이제 사상구 쪽에 계신 소장님이세요. 어, 공급계약서를 이제 다쓴 입주권을 매매계약서를 쓰는데 소장님 이거 입주권계약서를 쓰는데 종전 토지 자산에 이거 뭐 주소를 어떻게 넣어야 됩니까 하고 완전히 다 짜고짜로 전화가 왔어요. 제 유튜브 구독자시라더라고요. 앞에 상담 중이고 손님이 계신데 막 물론 앞에 그분도 매수 매도 손님이 다 계셔서 너무 다급해서 소장님 전화 드렸습니다 했는데. 좀 황당했었습니다. 음그그 <laughs> 음, 그 입주권 공급 계약서 다선그 계약서를 쓸 때는 그냥 어, 부동산 입주권 클릭하셔가지고 쭉쭉쭉쭉 그 있는 대로를 다 적으시면 됩니다. 그 우리 실거래 신고하는 그 사이트인가 거기 들어가면. 동영상으로도 다 나와 있어요. 그 입주권 작성하는 법이. 누구나 안 해보고 처음 할 때는 다 어렵잖아요. 저도 처음에 동호수 그 추첨한 입주권 계약서를 처음 쓰기 전에는 너무 난감해가지고, 어, 뭐 아시는 수행들한테 막 전화드리고 이래도 전화로 이렇게 자세히 가르쳐 주는 건또 한계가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그 국토부 실거래 사이트 들어가면 동영상 잘 올라와 있어요. 그거 보고 제대로 그냥 하는 게 제일 낫더라고요. 그리고 잘 모르는 건 구청에 그 토지정보과에 또 실거래 담당하시는 분한테 전화로 또 문의드리면 요즘 공무원 분들은 굉장히 똑똑하시고 스마트한 분들이라서 아주 친절하게 상담도 다 잘해주세요. 거기 질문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그랬고요. 오늘 그런 일이 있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아까 실거래하고 이제 연관한 또 그런 이야기인데 어, 또는 소장님 한 분이 전화가 왔어요. 소장님, 소장님. 굉장히 저랑 또좀 친하게 어, 공동중계도 많이 하시는 소장님인데. 소장님, 그 건물 철거 다된 뚜껑 뭐가, 그거 있잖아요. 아, 예, 소장님 있습니다. 이랬더만. 그거 실거래 신고 보통 다열 분한테, 열 명의 소장님한테 질문 드리면 아홉 분이 다 실거래 신고 안 한다라고 해요. 어, 그래서 저도 실거래 신고를 안 했다가 오늘 과태료가 나왔다는 거예요. 실거래 날짜가 3일이 지나 가지고 가태료가 나왔대요. 어, 그래서도 순간 그런 거를 그래를 그거는 가끔씩 있잖아요. 어, 재개발이 그 뚜껑이라는 거는 국규지 위에 어, 뭐가 건물을 이제 뚜껑이라 하죠. 근데 그 동안은 이런 국규지 위에 뚜껑 건물은 기본적으로는 지득세가 나옵니다. 4.6%가. 어, 그래서 건물이 철거되기 전에는 어, 당연히 계약서를 쓰면 어, 부동산 수행님들은 실거래 신고를 해요. 그럼 실거래 신고를 한 이제 그걸 가지고 매매 계약서와 실거래 승, 신고서와 그리고 매도하신 분의 매도용 인감 증명서와 주민등록 어, 뭐 초본의 서류를 다 챙겨 가지고 인감 도장 어, 인감 도장은 필요 없어요. 어, 매매 계약서, 매도용 인감 증명서. 주민등록 초본도 가져갔던 것 같아요. 초본. 우리 일반 등기할 때그 매도용 서류처럼, 어, 그런 서류, 그 다음 캠코에 그 점용료, 변상금을 다낸 그런 영수증, 그걸 다 챙겨가지고 이제 구청에 취득세를 내려가죠. 취득세과에, 어, 거기 갑니다. 그러면 취득세를 납부를 하죠. 어, 그러고 나면, 어, 그 다음 해에, 이제 보통 6월 달 되면 재산세가 고지가 되잖아요. 그 재산세를 고지할 점에, 어, 그 지득세를 낸 그걸 보고, 어, 주택 재산세 과세 대장에 구청에서 그 정리를 해요, 명단을. 그 명단이 정리가 돼 있겠죠. 그러면 앞에 사신 분도 정리가 돼 있을 거고 작년에 뭐 지득세를 냈을 그 재산세를 냈을 거니까 그 중계를 할 때는 보통 뭐어 부산 같은 경우는 89년 3월 29일 이전에 그 항공 사진상에 존치, 건물이 존치한다는 그 항공 사진 확인서하고 존치 확인서랑 그다음에 뭐어 주택으로 그 재산세과 세대장이 올라가 있는 그 서류 정도를 이제 보통 챙겨서 어, 우리가 거래를 하게 되죠. 어, 그렇게 권리 관계를 확인하고 거래를 하는데, 어, 그렇게 살때 재산세 과세 대장을, 어, 등록이 되 있으면 확인이 되는데, 어, 중요한 건 이제 철거가 됐어요. 건물이. 철거가 다 되면 취득세를 안 내거든요. 벽, 기둥, 지붕이 다 있고, 어, 그럴 경우에 이제, 그, 취득세가 부과가 되는데, 건물이 벽, 기둥, 지붕 중에 뭐 하나라도 홀딱 날아가고 없다. 그러면, 지득세 과세 대상이 아니에요. 구청에 가서 제발 지득세 좀 받아 주세요 해도 제발 이거는 사기가 안 되니까 그냥 들고 가세요 하거든요. <laughs> 그러면 지득세 안 냈어요. 그렇죠? 아무 근거 서류가 없는 거예요. 지득세를 낸그어 서류를 보고 재산세 부과를 하거든요. 그 지득세 낸게 없기 때문에 재산세 과세 대상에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아무 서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어 막상 구청에 질문을 드리면 실거래 신고 그냥 안 한다라고 답하는 구청들도 많아요. 뭐 아무 근거 서류도 없는데 뭐를 보고 실거래 신고를 하죠? 실거래 신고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답하시는 구청도 있어요. 근데 이제 국토부에 질의를 하면 오늘 그 소장님이 국토부에 질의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실거래 신고를 무조건 해야 되고, 그러면 어떤 서류를 보고 하나요? 건물이 철거 다 돼서, 재산세 과세 대장도 없어서, 건물이 몇 제곱미터인지도 모르는데, 이거 어떻게 신고를 합니까? 이랬더니, 어, 보통 뭐 재개발이라 이러면, 어, 기초 물건 조사할 때 왜, 요거는 뭐가 건물 몇 제곱미터 이런 서류들이 이제 있는 거죠. 그런 걸 보고 그냥 정리를 해서 그 소장님 오늘은 실거래 신고를 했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직 뭐 구청에 어, 어, 하긴 그 정도는 해야 철거를 하겠죠. 아니면 물건이 있어야 되니까 어, 어, 재개발 사무실 조합에 전화하셔가지고 기초 물건 조사에 그 적혀 있는 그 면적은 나와 있어요. 감정 평가를 하고 철거가 됐다 하면 적어도 어, 구역 지정됐고. 어, 뭐, 조합 설립됐고, 시공사 선정됐을 거고, 사업식 인간하고, 병영 신청하고, 관리 처분하고, 이주 다 하고, 철거 중에 철거를 한 거잖아요. 그쵸? 그랜 거잖아요. 어, 그랬기 때문에, 그게 이제, 조합에는 기본 서류가 있습니다. 그걸 보고, 계약을 했을 때는 실거래 신고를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저도 얼마 전에 블로그에 뭐구청에서니 실거래 신고도 뭐안 해도 된다해서 안 했고 이런 내용을 올렸다가 제가 오늘 그거를 비공개로 돌렸어요. 그냥 어이구야 실거래 신고 안 했다가 는 과태료 물겠네 싶어서 그 소장님 오늘 과태료 50만 원 냈다더라고요. 그렇게 냈어요. 계약 날짜 조정도 아예 안 돼가지고. 그럴 경우에는, 뭐, 얼마든지 계약 일정을, 뭐, 한 3일 늦었으니까, 계약 일정을 3일 늦춰도 되잖아요? 그렇게 안 했더니, 조정 기간, 조정으로 묶인 후로 그게 연기가 되는 그 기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냥 못 늦추고, 조정 전에 계약 그 한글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셨다 하더라고요. 이것처럼, 어, 딱 정확하게 알아놓으면 헷갈릴 게 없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저기 거제이 구역 레이 카운티에, 어, 2017년 4월 달에 제가 그때 철거 다된 똑같은 그런 뚜껑을 거래를 했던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했지? 하고 갑자기 생각이 나가 그걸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철거 다 되고 나서 거래를 했거든요. 그때도. 그래서 재산세 이런 거다안 냈었어요. 근데 너무나 야무딱지게 실거래를 해서 철을 딱 해가 들고 있더라고요. 제가 서류를 뚜껑도 철거된 그 뭐가도 실거래 신고를 저는 딱 해놨더라고요. 그런 사례는 중계를 오랫동안 해도 뭐 어쩌다 몇건 정도지 늘 하는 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지나고 나면 또 어떻게 했더라 하고 헷갈리게 돼 있거든요. 실거래 신고는 하셔야 됩니다. 어, 오늘 오늘 하루 지나면서 어, 뭐 이런저런 그냥 에피소드라면 에피소드고 또이 에피소드 속에서도 챙겨야 될 정보들이 있잖아요. 이걸 그냥 올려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가볍게 유튜브를 한번 찍어봤고요. 영상으로 녹화를 하는 것보다 제가 실시간 해보니까 훨씬 실시간 스트리밍이 저는 재밌더라고요. <laughs> 참, 저도 신기합니다. 블로그를, 저 같은 경우에 옛날에는, 어, 세 개의 블로그에 글을 매일, 거의 매일 돌아가면서 매일 썼어요. 근데 지금은 블로그 두 개는 그냥, 어, 잠정적으로 그냥 던져놨어요. 던져놨고, 어, 블로그 하나만 씁니다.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너무 바빠서, 어, 블로그는, 어, 어니언 P123 블로그. o n i o n p 1 2 3이거든 블로그 주소가에. 그거 하나만 요즘은 제가 업로드를, 글을 올리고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 조금 더 시간을 할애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유튜브에 이제 멤버십에 이제 가입을 하시면 매월 4,990원이 들거든요. 그렇게 하도록 돼 있어요. 그게 그 가입이, 멤버십이. 그게 가입하신... 분들만을 상대로 제가 매주 수요일마다 그 라이브 방송을 이제 두 주째 진행을 했어요, 어저께. 어, 그래 매주 일단은 수요일마다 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마다 뭐, 뭐 어떤 말씀을 드릴까? 뭐 늘. 고민은 하겠지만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으면 그 올라오는 질문에 그냥 대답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소통할 게 많고요. 그게 오시는 분들만을 상대로 제가 단톡방을 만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단톡방 안에서 뭐 그냥 매물도 좀 공유하고. 어, 그리고 뭐 서로 나눌 대화도 나누고 어 거기서 받을 질문도 좀 받고 이렇게 할 단톡방을 운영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거든요. 어. 뭐 크다면 크고 뭐 작다면 작지만 4990원 큽니까 커피 한 잔. <laughs> 힘이 됩니다. <laughs> 후원을 해 주시면. 어 그렇게 그쪽으로 좀 방향 비중을 실어서 어, 운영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멤버십 아니어도 소름부동산에 많은 자료들이 또 유튜브로 업로드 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만 이용하셔도 됩니다. 어, 어떻게 가입하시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멤버십 회원을. 그 밑에 보면 우리 보통 구독 누르는 빨간 버튼 있죠? 그 옆에 보면 가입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 가입을 클릭하면 그, 가입하는 대로 이렇게 링크가 타고 들어가 지거든요. 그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라이브는 수요일 날, 원래는 10시 하다가 9시로 당겨서 너무 늦은 것 같아서 10시가, 어, 9시부터 평균 한 1시간 반, 길면 뭐 2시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전체, 구독자 분들을 상대로는 한 보관 한 달에 한 한한번 정도는, 라이브 방송을 어, 실시간 스트리밍을 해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 정도로 운영하겠습니다. 전체 회원분들을 상대로는 어, 오늘 하루가 어느새 또 저물었네요. 어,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